여러분 안녕하세요. 리포터 신나리입니다. 스포츠 서울 금주의 한 뉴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배우들에게 레드카펫이란 단순히 영광스러운 자리만은 아닌데요. 드레스 패션에 총성 없는 전쟁이 일어나는 곳이 바로 레드카펫 현장입니다. 지난 25일 열린 제14회 전주국제영화제 개막식 레드카펫 행사에서도 여배우들의 드레스 패션 전쟁은 어김없이 일어났습니다. 강예원은 자연스럽게 머리를 풀고 가슴골이 드러나는 누드톤 드레스를 선택해 볼륨감 넘치는 몸매를 뽐냈고요. 신지수 역시 가슴 부분이 살짝 트여 몸매가 강조되는 화이트 드레스로 우아하면서도 고혹적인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배슬기는 그리스 여신을 연상케 하는 화이트 롱드레스를 선택해 가슴 부분에 볼륨감을 주며 늘씬하고 육감적인 몸매를 한껏 강조했고, 김서영은 짧은 머리를 깔끔하게 넘겨 성숙한 섹시미를 뽐내는 것은 물론 각선미를 강조하는 블루 드레스를 입고서 아찔한 매력을 발산했다고 합니다. 2013년 유난히 스타들의 열애 소식이 많은데요. 실력파 여가수 린과 엠씨 더 맥스의 이수가 2년째 열애 중이라는 사실이 알려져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둘은 지난해부터 트위터를 통해 삶의 소소한 얘기까지 주고받으며 다정한 사이임을 암시했다고 합니다. 이들의 소속사인 뮤직앤뉴 측은 보도자료를 통해 이들의 예쁜 사랑에 따뜻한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린다고 밝혔는데요. 저 역시도 두 분의 사랑에 힘찬 응원을 보내겠습니다. 두 분 예쁜 사랑하세요. 지금까지 스포츠서울닷컴 금주의 한 뉴스 리포터 신나리였습니다. 고맙습니다.